면역력이 강한 게 좋은 것일까요? 나쁜 것일까요?
강해야 좋은 거 아닌가요?
면역력이 강한 것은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오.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왜요? 안녕하세요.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의학박사이자 박민수 박사 TV를 운영하고 있는 박민수 원장입니다.
네, 아니 공중파에서만 나오시는 분이 여기 웬일이세요? <laughs>
제가 우리 온토리 TV의 자문의사잖아요.
아, 네. <laughs>
온토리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진짜 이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왔거든요. 코로나 한 3년 동안 너무 우리 혼비백산했잖아요.
네네. 아.
면역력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는 되었는데 코로나가 또 풍토병이 돼서 우리한테 나타날 수도 있는데 또 막상 그때 닥쳐서 우왕좌왕 할 수도 있고요. 제가 그리고 코로나를 겪으면서 면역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 하나가 있는데요.
네.
면역력은 총량의 법칙이 있습니다. 일생 동안 자기가 가지고 있는 면역력의 총량이 있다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면역력을 잘 저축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면역력 빈곤에 시달릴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미리 이제 면역 부자가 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이 책을 딱 처음 보자마자 딱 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면역하고 면역력이 다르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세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 걸 구분하면서 살진 않았었거든요.
맞습니다. 예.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대부분 이제 면역과 면역력을 이제 혼돈하고 계세요.
같은 말인 줄 알았어요.
예, 완전히 다르죠.
<laughs>
면역은 그야말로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건강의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생명활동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먹고 호흡을 하고 바깥에서 운동을 하고 활동을 해야 되는데 과정 중에서 좋은 것만 들어오지 않아요. 뭐가 같이 따라오죠? 먹을 때는 세균도 들어오고 바이러스 들어오고 환경 호르몬도 들어오고 중금속 들어오고 농약 비료까지 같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호흡을 하면 산소만 들어오면 좋은데 미세먼지, 매연, 그리고 바이러스까지 같이 들어오잖아요.
요즘엔 미세먼지.
이 면역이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 몸에서 소통을 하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받아들여야 되고 나쁜 것은 이렇게 배제를 하고 몰아내야 되는데 그것을 하게끔 만드는 우리 몸의 하나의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면역력, 면역력 많이 이야기하는데 이 시스템에 있어서 개인차가 있다는 거예요. 면역이 잘 유지가 된 사람은 받아들일 거는 잘 받아들이고 배척하고 방어해야 될 거는 잘 방어하는데 면역력이 좋지 못한 사람들은 이걸 잘 방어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면역 시스템이 구멍이 숭숭 난다는 거죠. 그래서 온갖 질환에 시달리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면역은 시스템이고 면역력은 그 시스템에 개인차가 있다. 면역력이 강한 게 좋은 것일까요? 나쁜 것일까요?
강해야 좋은 거 아닌가요?
면역력이 강한 것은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오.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왜요?
자, 우리가 면역력이 강하다고 한다면 면역세포의 기능이 너무 이렇게 지나치게 활성화된 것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잘 살펴보니까 어떠냐면요.
네.
젊을 때 면역이 너무 강해요.
그러다 보면 어떤 지경까지 갈 수 있냐면 적군과 아군을 가리지 않고 다 공격해버린다는 거죠. 그걸 뭐라고 그러죠? 자가 면역.
그게 자가 면역이군요.
예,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오염된 환경에 살다 보면 그걸 구별해낼 수 있는 힘이 약해집니다.
음. 음.
특히 이제 우리가 제일 문제가 되는 탄수화물 중독 같은 경우, 탄수화물 단맛 음식을 너무 많이 먹다 보면 그 단맛 음식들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만성염증을 일으키거든요.
음.
이 만성염증 상태가 되면 끊임없이 면역세포가 제대로 기능을 이렇게 하지 못하고 내부의 어떤 정상적인 어떤 조직들을 공격하는 자가 당착 상태에 빠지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자가 면역이 자가 면역으로 끝나지 않고 이 자가 면역을 통해서 면역세포, 면역력을 젊은 나이에 다 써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음. 음.
나이가 들어서는 면역력 빈곤, 면역 결핍으로 간다는 거죠.
음.
면역 저하됐을 때 가장 대표적으로 생길 수 있는 병이 첫 번째 암입니다. 두 번째 대상포진이고요. 세 번째 폐렴이나 결핵같이 생명을 위협하는 여러 가지 세균 질환에 시달릴 수 있거든요.
박사님은 이제 환자분들 많이 보시니까 면역력을 낭비하고 있네.
네.
이러다가 곧 면역력 저하될 것 같아. 이런 게 보이세요?
그렇죠.
오.
환자분들이 저한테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말씀이, 원장님, 제 면역력을 알고 싶어요.
네. 음.
면역력 검사를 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면역력은 나의 얼굴, 나의 자세, 내 몸에 이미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네. 음.
오늘 제가 알려드린 5가지 내 몸에서 내 생활에서 나타나고 있지 않는지를 살펴보시면 내가 면역력을 낭비해서 나중에 면역력 빈곤, 면역력 가난에 빠지지 않을지를 미리미리 알 수 있는 거죠.
음.
첫 번째, 우리 봄 되면 오히려 이렇게 우리 낯빛이 환해지고 밝아져야 되는데, 생기가 돌아야 되는데 낯빛이 어두워진 사람들은 면역력을 낭비하고 있는 사람들인데요.
생기가 돌 것 같은데. 음. 음.
우리 피부에 멜라닌 색소 아시죠?
음. 네네.
멜라닌 색소가 두 가지가 있어요. 밝은 멜라닌 색소하고 어두운 멜라닌 색소가 있는데요.
음.
어두운 멜라닌 색소가 우세하게 되면 얼굴 낯빛이 어두침침해지는데, 어두운 멜라닌 색소를 우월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환경 중에 하나가 우리 몸속에 황산화 요소라고 하는 글루타치온이 부족해질 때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 글루타치온이 부족해지게 되면 황산화 작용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활성산소가 우리 몸을 끊임없이 공격하게 되거든요.
음.
본인의 낯빛이 지금 갑자기 어두워지거나 피부 색깔이 칙칙해졌다고 한다면 면역력이 낭비하고 있는 겁니다.
음.
두 번째, 자세를 보면 그 사람 알 수 있어요.
자세.
예, 세상에서 가장 나쁜 자세 중에 하나가 제가 한 자세로 오래 있는 자세 하나와 더불어서 이렇게 앞으로 구부리고 있는 자세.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게 어깨를 만졌을 때 이 부분이 아프다. 그리고 고개를 돌릴 때 뻐근하다.
음.
그러면 이 근육 자체가 염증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근육은 우리 몸을 지켜주고 면역세포를 도와주는 가장 중요한 우리 몸의 파트너 중에 하나인데, 근육에 염증이 생겨버리면 오히려 항염증 작용을 하는 게 아니라 근육 자체가 염증 조직이 되는 거죠.
음.
우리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시달리고 계신 건데요. 아침에 일어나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오히려 잠을 잤는데 더 이렇게 피곤하다.
음. 몸이 더 무겁다.
그렇죠.
우리가 자는 동안 끊임없이 이렇게 우리 세포가 재생이 돼야 되고 특히 면역세포가 재생이 돼야 되는데요.
음.
세포가 잘 재생되도록 도와주는 가장 중요한 호르몬 중에 하나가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자는 동안 멜라토닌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오히려 더 피곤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본인이 잠을 잘 때 수면 무호흡증이 없는지 코골이가 없는지 반드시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피부 쪽에 발진, 피부에 뽀록지, 피부가 굉장히 안 좋아졌다.
음.
그런 분들도 조심해야 됩니다. 면역력 낭비하고 있는 건데요.
음.
자, 우리 피부는 제2의 장이라고 하거든요. 자, 장이 왜 중요한지는 우리 구독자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 몸속에는 100조 개의 마이크로바이옴이 장에 있는 면역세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이 깨어져서 우리 장점막을 지키지 못하면 장점막을 뚫고 여러 가지 염증 물질이 온몸에 퍼지게 되고 그때 가장 먼저 증상이 나타나는 부위가 바로 피부죠.
음. 음. 음.
그래서 피부에 발진이나 뽀록지가 있다고 한다면 장 건강에 문제가 생겼고 우리 면역세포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마이크로바이옴의 기능이 떨어졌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음.
굉장히 중요한 호르몬이 있어요. 바로 인슐린 호르몬인데요.
음.
인슐린 호르몬이 적절하게 있으면 에너지 호르몬, 우리 몸의 혈당을 우리 에너지로 쓸 수 있게 하는 호르몬인데 인슐린이 기능을 잃고 그것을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그러죠.
네. 음.
인슐린 저항성 상태가 되면 인슐린 하나는 인슐린이 돼서 우리 몸의 염증을 굉장히 많이 일으키면서 면역력을 공격하게 됩니다.
음.
자, 인슐린 기능이 떨어진 가장 중요한 증상 중에 하나는 식사를 했는데 유난히 졸리고 식곤증이 심하다.
음. 어.
식곤증이 심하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진 것을 의미하거든요.
음.
이 5가지 징후가 나타나고 있으면 우리 몸의 면역력이 낭비되고 있는 상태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네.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제 "면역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고 싶어요."
네.
해서 인제 오시는 분들 계신다고 했잖아요.
네.
보통 어떤 검사를 진행을 하나요?
NK세포 검사.
음.
NK세포 검사 아시죠?
책에서 보고 배웠어요. 네.
예, natural killer cell이라고 해서 자연 살해세포라고 해서 우리 몸에서 선천적인 면역을 담당하는 세포입니다.
<laughs> 네. 음. 음.
근데 대부분 분들이 자기 면역력을 NK세포 검사만 하면 다 알게 된다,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음.
NK세포 검사는 사실 우리 면역력을 나타내는 수많은 검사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 외에 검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내 면역력의 가장 중요한 어떤 밑바탕이 되는 부분을 알려면 일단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자기의 변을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변이 황금색에 이렇게 금빛으로 나타나고 있다면 우리 몸의 마이크로바이옴이 제대로 이렇게 기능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어. 음. 음.
아침에 한 번씩 변을 보시면 되고 소변 색깔도 굉장히 중요해요.
음.
소변 색깔이 이렇게 맑고 투명하게 놓으면 우리 몸이 해독이 잘 되고 있는 상태의 가능성이 있거든요.
음.
아까 제가 또 근육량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네네.
그래서 자신의 근육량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지표는 허벅지 둘레, 종아리 둘레, 팔 둘레, 팔 둘레.
허벅지 둘레. 두꺼울수록 좋은 거예요? 어.
그렇죠. 그래서 1년에 한 번씩은 허벅지 둘레, 종아리 둘레, 이게 팔 둘레 재어보셔가지고 근육이 줄어들고 있지 않는지를 반드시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음.
최근에 WHO에서 지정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질병 중에 하나가 근감소증이거든요.
음.
근감소증은 수면뿐만 아니라 면역력에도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죠. 수면의 질을 잘 판단하기 중요한데 같이 자고 있는 사람한테 코를 골지는 않는지, 너무 많이 뒤척이지는 않는지, 그 다음에 수면 무호흡증이 없는지 반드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스마트폰을 하나 켜놓고 하룻밤 정도 모니터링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평범함 속에 위대함이 있는 거거든요.
음.
우리가 흔히 보고 있는 건강검진 결과지에서도 면역력 핵심 지표들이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아, 뭘 보면 돼요?
자, 우리 건강검진 결과지의 백혈구 수치를 보시면 되는데요.
음.
백혈구 수치가 7000 이상으로 너무 지나치게 높은 거는 우리 몸 뭔가 염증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음.
그리고 백혈구 중에서도 이렇게 neutrophil이라고 하는 과립구, lymphocyte라고 하는 림프구가 있는데요. 이 수치를 나누어서 이 수치 나누었을 때 이 수치가 일정 정도 이상, 그러니까 2.5 이상일 때는 우리 몸에 염증이 있으면서 면역력이 너무 이제 낭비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음. 음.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다소 어렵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 주치의하고 좀 상의해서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음.
또 굉장히 중요한 수치 중에 하나가 요산이라는 게 있는데요. 사실 요산하면 통풍이 생각나죠.
음.
그렇죠?
네네.
근데 이 요산은 왜 중요하냐면 우리 비타민 C를 우리 몸속에 잘 합성하기 위해서 요산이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요산 수치가 지나치게 높다는 거는 이 비타민 C가 굉장히 많이 소비되는 활성산소가 많은 환경이라는 거고요.
음.
또 요산 수치가 너무 낮으면 이 요산 자체가 항산화 작용을 하는 부분에 어떤 장애가 있을 수 있으니까 요산 수치가 3에서 5.5 정도의 조금 이렇게 옵티멀한, 그래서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네네.
그다음에 글루타치온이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 대사에서 항산화력을 나타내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라고 말씀을 드렸죠. 글루타치온 우리 세포 속으로 잘 들어가게 작동하는 게 감마GT인데요. 근데 감마GT가 지나치게 많이 올라가게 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활성산소가 많이 이렇게 문제를 일으키고 있고 우리 몸의 간세포가 굉장히 피로에 빠져 있다는 지표를 나타낼 수 있으니까요.
음.
그래서 이런 어떤 건강검진 결과지에 나타난 간단한 어떤 수치를 통해서 본인의 면역력을 반드시 확보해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에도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시거든요. 이제 근육 감소가 되지 않도록 체크하라라고 하셨는데 이게 연세가 들면 자연적으로 아무리 열심히 해도 줄어들 수밖에 없지 않나요?
아, 예. 근육이 줄어들지만 근육이 줄어드는 건 개인차가 굉장히 큽니다.
어.
제가 아까 면역력에도 개인차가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 CT를 한번 보시죠.
음. 네네네. 음.
같은 70대 CT인데 한 분은 이 근육량의 정도가 40대와 거의 비슷하고, 예, 또 한 분은 그냥 70대 수준에 맞게끔 근감소증이 굉장히 나타나 있는 CT의 영상을 볼 수가 있죠.
음. 70 대인데. 음.
그래서 본인이 근육 관리를 언제부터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에 따라서 이 근육량은 굉장히 차이가 날 수 있다.
음.
다음 시간에는 저희 어떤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면역력을 해치는 우리 생활 습관들, 그리고 우리가 놓치고 있으면 나중에 큰 문제가 생기는 면역력의 함정들을 말씀드리고 면역력을 30대처럼 80대까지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팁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